모듬전 이거 맞아? 제가 결혼하고 첫 명절을 맞아 갑자기 시부모님을 처음 뵈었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. 저랑 남편이 썸 탈 때 남편 부모님을 처음 뵈었어요. 구남친과 친구들 다 같이 퇴근 후 가볍게 한잔하고 헤어지긴 아쉬워서 이 차 가자는 말이 나왔는데
우리 엄마 아빠 여행 가셔서 집 비웠는데 우리 집 갈래?
라는 제안에 다 같이 구남친 집으로 이동하게 되었어요.
어? 근데 부모님께서 여행을 안 가셨더라고요?
마침 두 분께서도 집에서 한잔 중이셨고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새 다 같이 술을 마시는 중이더라고요. 그렇게 남편과 썸 탈 때 시부모님과 첫 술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도착하기 전에 두 분께서 사소한 다툼이 있었는지 어머님이 아버님과 다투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 당시 저는 이미 남편을 좋아하고 있었고 남편 어머님께 잘 보이고 싶기도 하고 공감도 해드리고 싶기도 하고 알딸딸한 상태라 필터링 없이 대답을 해버렸습니다. 어머니, 원래 남자는 애기 아니면 강아지라고 해요. 네, 미쳤습니다. 미친 거죠. 다행히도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모두 호탕하게 웃어주셔서 분위기가 풀려 저도 기분이 업되었는데 강렬한 첫 만남 이후 술이 깨고 갑자기